자, 십 경주, 십일 경주. 어, 십 경주는 조금 이제 안정적으로 보이는데 어떠한 선수가 이제 이 착으로 들어오냐, 그게 이제 포인트죠. 예, 그렇기 때문에 황영근 선수가 축으로 잡혀 있고요. 여기에 이제 선행전법을 구사하는 김원호 선수가 지금 이틀 연속, 어, 컨디션이 안 좋게 보았습니다, 제가. 어, 그렇기 때문에 지방에 있는 선수들은 제가 첫날, 둘째 날 게임을 하는 거 보고, 어, 컨디션이 좋다 나쁘다, 예, 그걸 판단하기 때문에, 어, 김원호 선수는, 어, 컨디션이 좋지 않다. 어, 그리고 이제 황영근 선수가 어느 정도까지만 지켜주고 나머지는 젖히기 타임을 갈 수 있습니다. 이게 최근에 또 경기를 한번 같이 한 적도 있습니다. 예, 그거 한번 한, 한 달 정도 된 날짜 같은데, 예, 그 기간에도, 어, 그때도 이렇게 나란히 서서 황영근 선수가 젖히기를 나갔습니다. 최대한 지켜줬는데도. 그러면 이제 박덕인 선수가 황영근 선수 뒷자리를 가져간다 봅니다. 그리고 이제 이영민 선수, 이영민 선수 첫날에는 빼고 받아가는 전법이 좋았는데 어제는 조금 이제 차괴로 좀 나왔죠. 그러나 오늘은 삼복순까지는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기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민상호, 노택현, 나머지 선수들보다는 기량이, 어, 세 명이 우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황영근, 박덕인, 이형민 선수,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오 번, 일 번, 오 번, 이 번에 대한 착순, 예, 삼상식에 대한 부분만, 어, 참고하시고, 어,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십일 경주 우수급 결승경주. 예, 정말 재밌는 경주입니다. 예. 여기에 이제 특성급에서 이제 떨어진 선수도 있고요. 어, 기존의 선수도 있고, 어, 여기에 장경구라는 이십오 기 랭킹 임채민 선수의 다음으로 랭킹 이 위에 이 위. 이 선수가, 어, 트랙으로 전환했기 때문에 지금 이름이 많이 안, 안 알려져 있는데, 이 선수가 밖에 나가면요, 로드에서는, 도로 자전거에서는 이 선수가, 이 선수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그만큼 한국의 암스트롱 정도 되는 그런 커리어를 가지고 있는 선수예요, 이 선수가. 왜냐하면 도로에서 국가대표 출신이고요, 메달도 딴 선수예요, 이 선수가. 그런데 전환을 했죠. 예, 스프린트로 경륜으로 전환을 했는데 단점이 스피드가 좀 떨어졌다. 아, 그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이 선수가 팀은 미원인데, 미원 맞나요? 예, 죄송합니다. 예, 팀은 미원인데 훈련을 김포팀에 와서 같이 훈련을 했습니다, 이 선수가. 그래서 제가 또 유심히 지켜봤고 이 선수하고 인터뷰도 했는데 이 선수가 가지고 있는 게 너무 좋아요. 많아요. 예, 선행을 가도 막판까지 시속이 떨어지지 않는다. 어제는 이용희 선수, 저는 이제 이 장경구 일 착 보고요, 이용희 이 착 잡았습니다. 그만큼 이 선수가 막판에 시속이 떨어지지 않고 그것만 잘 테크닉 있게끔만 가져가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어제도 그걸 딱 저랑 이제 호흡이 맞았는지 게임을 잘 풀었던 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일 착에 대한 부분이 좀 혼란스럽잖아요. 보시기에도 문영준도 있고 최병일도 있고 정충교, 이 중에서 가장 컨디션이 좋은 선수는 저는 정충교 선수입니다. 예, 참고하십시오. 정충교 선수가 정말 정종진 선수, 뭐 이, 어, 이런 선수, 김포팀에 있는 top class 있는 선수라고 인터벌 해도 뒤지지 않을 만큼의 지금 컨디션이 좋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줄서기 자체는 장경구 뒤로 쭉 설 걸로 봅니다. 문영윤, 최병일, 어, 점수상으로, 점수상으로 문영윤, 최병일, 최성국, 천호성. 여기에서 만약에 천호성이가 튀어나가는 순간에는 조금 판도가 달라지겠죠. 예, 게임 자체가. 나는 기다리지 않고 한번 뭔가 해보겠다라고 하면 튀어나갈 텐데 그렇게는 보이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앞으로의 게임이 많이 남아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한 경주에 내가 목숨 걸고 탈 필요는 없다. 최대한의 점수는 가져가야 되고 금전적인 부분도 가져가야 돼요. 육 등 칠 등 하는 거하고 사 차까지만 들어가도 금액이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의를 찾는 거죠. 선수들은. 결승까지만 와도 충분히 만족한다는 선수이기 때문에 저는 기다린다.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장경구가 움직일 때까지 기다린다. 그러면은 장경구 선수 선행 가면요, 삼복승 안에서는 충분히 들어옵니다. 예, 이 선수 막판 사 코너 돌아나와서 직선까지도 살아있기 때문에 장경구 선수 삼 등까지 충분히 들어오고요. 일 착, 이 착에 대한 부분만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예, 문영윤이냐 최병일이냐, 예, 요 부분인데 저는, 어, 무-, 굳이 일 착을 꼽는다면은 저는 문영윤 선수를 꼽겠습니다. 그리고 이 착은 장경구. 예, 장경구 일 착도 나올 수 있는 거는 이렇게 튀어나오는 과정 하나만 있으면은 저는 장경구 일 착 봅니다. 예, 그거까지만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착수는 삼복성에 대한 부분 일 번, 이 번, 사 번 이 안에 있다는 거, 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